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제사주일입니다. 경건을 훈련하며 주님 닮아가는 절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3부 예배는 전가족 예배로 예배 후 애찬이 없습니다. 가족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는 꿈을 잃은 어린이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컴패션 선데이 예배로 드립니다. 말씀을 전해주신 서정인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첫날 새벽 기도회가 화요일 오전 5시 30분에 아가페 채플에서 있습니다. 교회 창립 70주년을 기념해 이번 주 금요일부터 세계 십자가전 및 성경필사 전시회를 엽니다. 전시회 안내 봉사로 섬겨주실 분을 모십니다. 1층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성경필사 전시회를 진행합니다. 필사하신 성경책을 이번 주 수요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내 뮤지엄으로 인해 주중 예배 장소가 변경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활주일에 세례 예식이 있습니다. 세례, 입교 받으실 분들은 교회 사무실 또는 속장을 통해 신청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에 3층 에이렌의 채플에서 중보기도대 전도대로 모입니다. 매주 수요일 트리니티 성경 공부 제9학기 바울서신을 공부합니다. 이번 주 수료식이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 3층 파체몰에서 그로잉 252 어린이 제자훈련이 있습니다. 금주 대신방은 30일에 104속, 801속, 4월 5일에 402속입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2025 중랑지방장로회 제16대 임원결단 및 회장 이취임 감사예배가 오후 3시 신내 조회홀에서 있습니다. 행사 일정입니다. 4월 10일부터 19일까지 오전 5시 30분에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가 아가페 채플에서 있습니다. 4월 18일 오후 8시 30분 아가페 채플에서 성금요일 암흑예배가 있습니다. 4월 20일 오전 8시, 9시 30분, 11시 30분에 아가페 채플에서 부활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3월 29일 조현호 권사의 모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박정규 성도 가정에서 아버지 추모감사로 애찬을 봉헌하셨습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